여러분과 함께하는 포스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강타했던 이천이십 년, 모든 이들의 생활 양상뿐만 아니라 경제에도 큰 영향을 끼쳤는데요. 과연 한국 경제가 이 코로나 한파를 견디고 내년 이천이십일 년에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을지 여러 기관들의 발표 내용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는 지난 십일월 경제 전망에서 내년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삼 점 일 퍼센트로 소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구월 한국 경제 성장률을 삼 점 오 퍼센트로 예측했으나 성장률 전망치를 낮췄는데요. 그 이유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를 고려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 차 유행의 대처가 원활하지 못해 장기화될 경우 우리 경제의 성장세 역시 위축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현대경제연구원 측은 이천이십일 년 한국 경제는 상저하고의 흐름을 띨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저조한 상반기에 비해 하반기에 개선되는 이른바 V자 반등을 의미하는데요. 이는 경제 주체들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적응력을 갖기 시작하며 발생 초기와 같은 급격한 위축이 재발될 가능성이 낮다고 전제하였습니다. 또한 지난 포스뉴스의 주제였던 한국판 뉴딜 정책이 추진됨에 따라 반도체 투자와 같은 설비 투자가 꾸준한 성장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세계적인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한국의 이공이일 경제 성장률을 기존 시장 전망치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높은 삼 점 육 퍼센트로 예측했는데요. 한국의 코로나십구 개선 추세를 보았을 때 내년도에 V자 회복 국면에 접어들며 내수 경기가 빠르게 회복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또한 최근 지속되고 있는 달러화 약세 국면이 한국과 같은 신흥국가 수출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했다는 점 역시 한국의 경기 회복 예측에 힘을 실었습니다. 경제가 성장하면 인플레이션은 함께 따라오기 마련인데요. 골드만삭스는 내년 한국의 인플레이션 폭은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약 삼 퍼센트대에 제한될 것이라 분석했습니다. 권구훈 골드만삭스 선임 이코노미스트는 내년도에는 한국 정책금리 인상이 보류될 것으로 이천이십이 년에야 금리의 변화가 발생할 수 있다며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도 이천이십오 년 초가 되어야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 설명했습니다.
국내외 경제 전망은 어렵게 느껴지지만 그만큼 현명한 투자를 위해 필수적인 정보라 할 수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 경제가 주춤했던 이천이십 년의 끝이 다가오면서 내년도 경제 전망에 대한 여러 기관의 다양한 예측이 나오고 있는 시기입니다. 저희 포스뉴스는 투자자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필수적인 투자 정보들을 앞으로도 발빠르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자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응원하는 포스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